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겟레디 위드미 오늘은 3탄. 턱살은 여전하군요. 각도 좀 맞출게요. 사운드 들리시죠?
사용해서 이쪽에만 컬링을 해줄게요.
자연의 소리. 이 소리도 아닙니다. 저 소리도 아닙니다. 그것은 배에서 울리는 자연의 소리입니다. 아, 오늘도 핸드크림. 여전히 나의 최애템 핸드크림이죠. 유튜브 좀 끌게요. <laughs> 제가 떨어졌습니다. 잠시 화면에서 나갔다가 깜깜하네요. 약간. 겟레디 위드미 할 때 저는 조회수는 별로 안 나오지만은 그 회사원 A하고 뭐냐 포니 그게 제 그 유튜브 다음하고 섞여서 나올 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잘 보는 좀 고급스러운 겟레디 위드미 프로그램이거든요. 제가 이 핸드크림이거든요. 인데 이걸 쓰는 이유는 아주 깊은 이유가 있어요. 속 깊은 이유, 철학적인 이유, 시간 없어서. <laughs> 저는 성질이 좀 급해가지고 시간 걸리고 그런 거 지루하고 이런 거 좀 못 견뎌요. 턱까지 발라주시고 오늘은 좀 특별 스페셜로 하겠습니다. 목까지 <laughs> 핸드크림을 발라주는 박혜명 선수, <laughs> 쩌리 선수. 지난번 겟레디 위드미 올렸더니 제 미술방송, 뭐 여행, 발성 그 프로를 가히 능가히 <laughs> 능히 이겨내는 화장 기술 쪽이 이 겟레디 위드미 방송 이어서 좀 조회수가 다른 것보다는 좀 나와서 앞으로 이쪽으로 좀 해볼까 하는데 이게 좀 단점이 똑같다는 거.
이 화장 기술이 그냥 그때그때 분기별로 조금씩 다르지 하는 방법은 솔직히 거의 비슷해요. 개인별로. 그게 그런데 이제 나는 이게 컨텐츠, 입에서 나오는, 뇌에서 나와서 이 후두골을 지나서 전두 접형골동, 그래서 콧구멍으로, 그 다음에 입구멍으로 나오는 <laughs> 컨텐츠. 그야말로 MBC, KBS 모 방송을 능가하는 <laughs> 쩌리 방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핸드크림 베이스를 충분히 처발처발 했어요. 이것은 욕은 아니고 <laughs> 발자는 좀 욕 같지만은 좀 천천히 방송할게요. 말을. 왜냐면 제가 이제 서투르다 보니까 말을 두서없이 너무 빨리 하는 경향이 있어서, 뭐 아나운서 방송은 아니더라도 뭐 아나운서들은 천천히 하라고 하죠. 이거 이제 머리띠. 근데 이게 머리띠가 이쁜 게 있는데 잃어버렸어요. 원래 머리띠에 이쁜 그 미학이 있어요. 그것은 이게 전체적으로 이런, 지금은 그렇죠. 근데 전체적이지 않고 약간 볼록 이렇게 질감이 튀어나오는 상태에서 요 한쪽 리본처럼 한쪽만 있어야 약간 좀 월드컵에 쓰는 월계관 비슷하다는 거죠. 그게 이게 두상을 세워주면서 이뻐요. 제가 보기로는. 근데 한만 찾아도 없어요. 제가 뭐 지하철이나 이런 데 가도 없고. 맑고 고운 소리, 드림 소리. <laughs> 이것은 쉼표와 같다고 그랬죠. 이 트림 소리는 제 방송에서. 네, 그렇게 여겨주세요. 이제 이렇게 위로 툭 튀어나오는 거는 별로 없고, 이게 막 좀 투박하고 안 예쁜 리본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이 커피를 자꾸 마셔서 트림이 나와요. 이게 뭐냐면 그냥 믹스커피 짐 정리하다가 누가 갖다 놔서 이제 결명자차를 커피포트에다가 이렇게, 딴 쪽으로 좀 얘기가 새긴 하는데, 커피포트에 그것도 짐 정리하다가 있어서 여행용으로 뭐 집에서 추울 때 끓여 먹으려고 사놓은 커피포트를 잘 닦아가지고, 또 요새는 그 안에 결명자 그 알갱이 있잖아요. 그동안 안 쓰던 그거를, 이것도 설명드릴게요. 팔찌의 유래. <laughs> 오늘은 아주 머리띠, 머리핀, 이것도 지하철, 아니 여기 다이소에서 샀는데 봐요.
그죠? 이게 집게인데 이거를 살짝 이렇게 턴을 줘서 이렇게 집게를 하면 이렇게 컬이 나와요. 따로 안 해도. 오늘은 턱살이 조금 0.0001mm 미리 들어갔네요. 예. 구독자님에게 또 나에게 실망하지 않도록 좀 살이 빠져야 될 텐데 턱살 때문에 얼굴에 선이 다 무너졌어요. 안 그래도 이쁘기 힘든데 제 얼굴을 막 살로 무너뜨리면서 이렇게 망치고 있네요. <laughs> 스스로를 망치는 여자? <laughs> 그 이름하여 쩌리. <laughs> 그래서 이제 어제 이거 하고 머리띠 했어요. 이제 이 팔찌는 다이소에서 1,500원짜리 커튼봉 <laughs> 커튼 <clears throat> 이쁘죠? 이 알알이 이게 그냥 플라스틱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알갱이가 이렇게 싸구려인데도 뭐래도 하는 거죠. 그러면은 헐, 기분이 업되는 거, 자기 만족. 제가 팔찌를 좋아하는데 은팔찌가 있는데 제가 그 조리 같은 거 일하면서 팔찌 못 해가지고 뺐다가 또 다시 하고 싶어서 1,500원의 미학, 다이소에 1,500원의 미학? <laughs> 이거 유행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 알갱이가 여러 개 있는 게 조금 그 섬세해 보여요. 액세서리 중에서는 진주알 비슷하게, 이거는 메탈이죠, 메탈. 금속성 느낌도 좋아요. 그래서 목에다가 목걸이 이런 싸구려 팔찌라도 하고 귀걸이까지 하면 좋지만 지금 마스크를 쓰니까 귀걸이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요새는 안 하고 다니고요. 일단 그렇게 됐어요. 이제 화장을 시작하겠습니다. 튜토리얼은 뭐죠? 튜토리얼은 그냥 어떤 스토리를 말하나요? 네. 그래서 원래는 이거랑 그 비비크림이나 뭐지? 파운데이션, 거기다가 이거랑 로션이랑 이게 섞어서 하면 좋은데 제가 오늘은 잊어버렸네요. 일단은 인디안 추장밥! <laughs> 인디안 추장의 제 99번째 부인, 그게 제 꿈이에요. <laughs> 인디안 같죠? 망가진 저의 모습 <laughs> 봐주세요. 망가진 거에서 시작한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물은 정화의 역할을 하잖아요. 물을 신이 준 눈물 같아요. 왜냐면 물은 모든 걸 흘러내리게 하면서 제가 생각해봤는데 이 물을 쓰면 깨끗해지는 이유가 물 자체가 깨끗하게 뭐 위에서 물을 없애주는 게 아니라 그 오물들을 A에서 B로, B 지점으로 씻겨 내려가, 흘러내려가는 그 과학적 작용에 의해서 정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물은 모든 생명체를 씻겨주죠. <laughs> 마음까지. 제 샘물 같은 마음까지 <laughs> 씻겨 내려주는 물의 고마움. 우리는 알고 있나요? 공기의 고마움과 물의 고마움은 가장 어떻게 보면 기본이 되고 큰 건데 우리가 못 느끼죠. 네, 오늘은 철학방송을 한마디 했습니다. 꿀팁. 그것은 화장을 하면서 오늘은 뭔가 콘텐츠를 쏙쏙 머릿속을 화장해 주는 거. 제 방송은 얼굴만 화장하는 게 아니라 이 뇌까지 화장을 해주는 이런 철학적인 한마디를 첨부를 하는 것이 저희 특징과 다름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제 베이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어저께 했던, 이 제가 말씀드렸죠. 이 마스카라가 안 지워진다고. 수성이 아니라서 싸구려 샀더니 안 지워져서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밑에 이렇게 껴요. 이런 거는 로션으로 닦아주시고, 지금 어제 마스카라가 안 지워진 상태예요. <laughs> 이것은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게으름의 미약. <laughs> 아이고 고개야. 항상 느끼는 건데 고개는 왜 이렇게 무겁죠? 인간 무게의 10분의 1인가? 7분의 1인가? 그게 다 머리래요. 뇌의 무게. 그러니 이 목이 남아나겠어요? 나겠어요. <laughs> 일단 분을, 이거 뭡니까? 코만 동동 뜨네요. <laughs> 탁! <laughs> 장난하는 것 같죠? 여자들은 그런 것도 있어요. 화장하면서 좀 뭔가 어렸을 때 그 추억? 진흙놀이 하나? 놀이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바르면서. 재밌잖아요. 어떤 놀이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화장은. 동시에 일석이조.
얼굴을 엣지 있게 각을 잡아주면서 미를 살리면서 또 하나 놀이 기능까지 한다는 거. <laughs> 그리고 이 주둥이에서 주절주절 쩌리 기능. <laughs> 주저리, 주쩌리. 얼굴이 너무 하얗게 됐죠? 이따가 명함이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거울이 이 거리 조절이 안 돼서 얼만큼 분을 발랐는지를 제가 모르고 있어요. 오늘은 이 베이스만 하는데도 엄청 이게 주절주절 입에서 나오네요. 그래서 뭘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왜 이렇게 오래 걸리죠? 말이 너무 많죠, 오늘. 어쨌든 좀 더워서, 아, 미안합니다. 동시에 두 가지를 하는 쩌리 선수. 트림과 창문 열기, 온도 조절 기능. <laughs> 창문은 온도 조절 기능이라고 하죠. 저번 날 뭐 알바하러 식당 갔는데 시계가 없는 거예요. 컴퓨터 시계를 봤는데 사람이 진짜 뭐 도박장 가면 창문하고 시계를 안 둔다고 하잖아요. 시간 감각이 없어요. 진짜 일까지 하고 막 눈치 보면서 주변을 안 살피면 정말 사람이 노예화가 되는 그 지름길인 것 같아요. 그게 손님들만 그런 게 아니라 직원들도 이 시계가 없으면요, 시간 개념이 없어지면서 일을 더 노예화 시키는 거죠. 한마디로 어떤 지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지능이 떨어진 쩌리의 모습. <laughs> 그래서 제 방송에 다른 방송과 다른 것은 이제 이런 얼굴만 두들겨 대는 그런 방송보다는 이제 뇌를 마사지 해주는, 우리의 지능을 살려주는 철학 방송 한마디를 곁들인다는 것이죠. 눈이 좀 간지러우면 이 앞쪽에 보면은 약간 그 눈알하고 눈 사이에 제가 좀 눈이 안 좋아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데 요 부분 주변을 꾹 눌러주면 이렇게 기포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를 쭉 이렇게 꼬룩꼬룩 소리 나면서 빠져요. 이렇게 해주면 또 그것도 저희 팁 한마디 마사지 방송이 됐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뭐 항상 똑같아요. 제가 그때 말하다가 잘렸어요. 중간에 그 동영상 그 양이 모자라서. 일단 여기서 1차 끝내고 2차로 하겠습니다. 10분이 지났기 때문이죠. 아무 이유 없어요.